어머!
여보세요?
여보세요? 네.
잘 들리죠?
어, 너무 잘 들려요.
네, 환영합니다. 오늘 방문해 주셔서 고맙고요.
아. 이곳은 우리 전 서구 부, 부구청장님께서 운영하는 사랑방인데요. 이곳에는 정말 신기한 물건들이 많아요. 오래된 엘피판도 있고 비디오 영상기기랑 각종 씨디들이 있는데 어, 제가 좋아하는 박학기 가수랑 변진섭 씨, 안치환 씨 씨디들이 있네요.
커피포트도 해놓고 다 이제 차 마실 수 있도록 다 준비를 해놓고, 이 코로나 사태 오기 전에는 이제 같이 근무하던 분들이라든지 뭐 친구들이라든지 이렇게 와서 가끔 차도 많이 마셨는데 요즘에는 코로나 사태라 이제 예, 릴 이렇게 생긴 거를 릴이라고 하거든요.
커피, 예. 음, 이거는 릴 녹음기. 음, 어, 얘는 진공관 라디오.
이렇게 하면 이제 소리가 나고요. 라디오.
이게 지금 라디오 나오는 거야?
이건 에프엠 라디오. 에프엠.
이게 지금 나오는 거죠? 실시간으로.
예.
쟤는 뭐예요? 저 녹음 큰 나팔.
요거 저게 축음기라는 거예요.
네.
축음기.
축음기. 와, 교과서에서만 보던, 우와.
멋지죠?
충격이야.
잘 나오죠?
여기를 뚜껑을 열면 짠!
짠! 비디오 카메라.
헉, 비디오 카메라도 있다, 진짜.
팔 밀리미터 필름으로 찍는 거예요.
복고가 유행인데 여기 진짜 천국, 천국이다. 저기 이렇게 두 개.
두 개. 그러니까 틀고 트는 거지. 다이얼 전화기고, 이건 공전식. 대천 해수욕장 여름 같은 데 놀러 가려면 이런 거 들고 가서 이제 해변으로 가요, 해변으로 가요, 막 이러면서 막
헉, 이거 삐삐인가?
짠! 삐삐.
삐삐다, 삐삐! 삐삐가, 어머, 저 삐삐도 처음 봐.
이런 것도 있고, 이런 것도 있고. 이런 것들도 이게 라디오, 텔레비전, 카세트 세 가지가 되는 거잖아요.
음, 얘도.
테레비, 라디오, 카세트. 이거 노래방 기계요.
어머, 그러네요. 어, 팝송 있네요.
이쪽이 가요예요.
이쪽이 가요고, 음, 어디 보자.
응.
오래된 엘피 소리가 나서 더 정감있습니다. 영화, 네, 진짜 전문가.
디즈니랜드 이렇게 만들어지죠.
음,
이건, 이건 라디오야. 뽀로로.
어, 뽀로로 라디오다.
이거 공중전화기.
어머, 어, 그러네요. 야, 진짜 역산 다 있네.
폼나게 한다고.
아, 여기 끼는 거다.
예, 다 어깨다가 딱 이렇게 메워가지고 이제 어깨다가 딱 이렇게.
아, 아, 이, 이런 거 들면은 청장님 여자들이 많이 와요?
나는 안 가봐가지고 모르겠어.
<laughs> 음, 헉, 우와, 어머. 이거는 사실 그 어느 박물관에서도 보기가 좀 힘든 것들이 아닌가.
아니, 많이 있어요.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.
아, 그래요? <laughs> 이건 진짜 뭐예요?
이거 아니요? 디스켓.
디스켓. 헉, 이렇게 큰 디스켓도 있어?
아래 한글 같은 거라든지 이런 데 보면은 저장할 때 아이콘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. 왜냐면 다 없어지잖아, 이거. 그래서 내가 하나씩 가지고 있어야지. 이런 게 있었다. 이거 보여줘야지. 좀 있으면 느려져. 느려져? 밥 줘야 돼.
재밌다.
나와요? 오드리 헵번 나올게요.